네, 안녕하세요. Simpler TV입니다. 아, 어제 씨젠 영상으로 좀 길게 내용을 좀 다뤄봤는데 예, 호응이 많이 좋으셨어요. 예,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문의 주셨, 문의 주시고 그리고 이메일로도 예, 궁금한 점 문의 주신 분이 계셨, 계신데 어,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어, 씨젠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아, 오늘 영상의 마지막에 씨젠 관련된 어떤 주가 전망 그리고 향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 괜찮은 내용으로 짧게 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 오늘은 어, 이번 주 키워드 검색량이 가장 많았던 종목인데요. 코로나 관련 테마 관련주들 중에 조금 핫한 어떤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어, 혈장치료 관련 테마주고요. 어, 대장주는 에스맥입니다. 그리고 어, 부대장은 녹지, 녹지자 랩셀인데 에스맥 같은 경우에는 어, 주가 흐름이 최근에 어제 급등세를 이루어졌죠. 그런, 그런데 어, 어, 테마주의 성격상 좀 그런 게 있어요. 작전 세력 분들이 어, 어떤 A, B, C 등급으로 보통 나뉠 수 있거든요. 씨젠 같은 경우에는 거의 A급입니다. 이전 이천십구 년 어, 팔월, 구월인가요? 그때부터 일단 입성이 보였었고요. 제 어제 영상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A급의 좀 세력이 좀 힘이 크신 분들은 어, 대세 상승을 이제 아, 보통 구 개월 정도 잡아요. 네, 구 개월 정도 쭉 끌고 오면서 어, 천 퍼센트 정도 열 배의 수익을 보고 가시는 분들이 예, 특 A급입니다. 그리고 에스맥 같은 경우에는 A 정도는 아니고요. 네, B나 C 정도 되는 그런 세력분들이 이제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이전 제가 그 오늘 에스맥을 어, 이 년 전 그래프까지 좀 봤는데요. 어, 단기 어, 추세는 여기가 거의 마지막일 것 같아요. 네, 좀 보유하신 분들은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 어쨌든 제 경험과 노하우에 맞추어서 제가 어, 드리는 의견이니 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선 혈장 치료 관련 테마주는 어, 이번 주 안으로 끝나지 않을까, 길면 다음 주까지고요. 예, 이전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왜 그런 판단을 내릴 수 있는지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로 가볼게요. 쭉 제가 당겨보고 이천십팔 년도에 보면 이천십팔 년도 사월 달쯤이었죠. 아, 이때 어떤 호재나 어, 테마 어떤 뭔가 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가 재료인지는 제가 안 찾아봤는데 관심 없습니다. 네, 관심이 없고 그냥 이 종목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흘러가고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즉 천이백 원대에서요. 네, 천이백 원대 딱 거의 두 배예요. 두 배. 네, 많이 가지도 못했고요. 네, 별로 어, 세력이 힘이 없었고 아니면 단기로 끝나는 종목입니다. 예, 어, 여기서 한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예, 상한가로 말아 올리고 그 다음에도 상한가, 세 번째죠. 하나, 둘, 셋, 세 번째 고점에서 매도입니다. 예, 이렇듯 단기로 보시면 근 한 달도 안 됐어요. 이까지나 보름인데 이 주 동안 단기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그냥 빠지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쌍고점이에요. 예, 쌍고점 안테나 세우고 그냥 바로 내려버립니다. 예, 마지막 어, 좀 좋았던 부분이 뭐냐면 여기서 N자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 위에서 고점, 즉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을 때 긴 장대 양봉은 매도를 의미합니다. 그만큼 에너지와 힘을 많이 소비했기 때문에 최대한 이게 봉이 길면 안 돼요. 예, 상승할 때 굉장히 짧아야 됩니다. 짧아야 됩니다. 짧을수록 작은 양봉을 그려주면서 딱딱 끊어가 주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근데 좋았던 건 뭐냐면 그냥 삼 일째 바로 매도해서 쭉 내렸다는 거. 예, 좀 새가슴에 뭐 세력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단기로 그냥 이천사백 원 정도 부분에서 다 수익 실현하고 얘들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고마웠던 부분은 예, 바이오 종목들은 하나의 좀 통일성이 있어요. 팔짜리를 줍니다. 예, 여기서 꺾고 올리, 올리지만 또 이제 일반 투자자 개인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말리는 부분이 있어요. 다시 이 차 파동이 있겠지 하고 들어가지만 예, 그쪽에 낚시에 당하시면 안 되고요. 예, 여기서 쭉 여기 이게 아주 고점에서 긴 장대 양봉은 굉장히 피해야 자리입니다. 여기서 충분히 수익이 나셨으면 팔고 나온 자리, 그리고 그 다음날 아, 시가가 삼, 사 퍼센트 떨어져 시, 시작하죠. 무조건 시가에 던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뜨고 갈 때는 시가는 최, 최소한 일, 이 퍼센트는 떠서 나와야 돼요. 만약에 갈 것 같으면. 그런데 너무 단기적으로 땡겼다가 끌어올려 버리죠. 예, 마지막 물량을 다 토해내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예, 그 쌍고점은 무조건 피해야 되고 안테나 꼽혔죠. 예, 주랭랑 쳐야 되는 그런 그래프고요. 그리고 씨젠하고 달라요. 이십일선 지지받고 가야 돼요. 원래 갈 것 같으면. 그런데 이십일선 그냥 깨버리죠. 예, 절대 들고 있을 종목이 아닙니다. 이때부터 예, 징조가 보였죠. 삼 일째 고점에는 매도한 자리고, 그리고 바닥에서 거의 두 배, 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그냥 빠지는 자리. 예, 이렇게 안테나 세우고 했던 종목의 에스맥의 어떤 투자, 어떤 드론 세력들의 습성입니다. 패턴, 예, 흐름이죠. 그걸 일단 캐치를 했어요. 그럼 이번 이천이십 년을 볼게요.
자, 뭐 모르겠어요. 좀 뭐 변화가 없어요. 뭐 뚫, 뭐 큰 변화 잘 모르겠습니다. 상한가 한번 올렸네요. 내리고, 예, 쭉쭉 갑니다. 그리고 코로나 터지고, 예, 밑에서 좀 매물이 좀, 어, 내려온 거 받아, 받아 먹고 이제 올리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전하고 조금은 다르죠. 네, 많이 낙폭 과대였고 그 다음에 재료가 살아있었습니다. 코, 코로나 관련 그런 재료가 살아있다 보니 어, 단기 시세가 어, 급등하게 됩니다. 즉 육백칠십일 원, 예, 곱하기 삼 해보세요. 삼, 예, 육백칠십일 곱하기 삼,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천십삼 원 나오거든요. 제가 지금 클릭 자체가 안 돼서 이천십삼 원대가 나와요. 이게. 예, 단기 시세 그냥 한 번 먹고 빠지는 자리입니다. 세 배. 예, 그 여기서 좀 좋았던 게 뭐냐면 이전 고점이죠. 이전 고점을 쭉 그냥 시세 분출하면서 거래량 말아 올리면서 엄청난 거래량을 실현하면서 쭉 말아 올리죠. 예, 에너지 쫙 쏟아냅니다. 너무 많이 힘을 뺐어요. 예, 조, 조절 없이 그냥 말아 올렸죠. 그 다음날 어, 거의 거래량이 폭증합니다. 이전 바닥 거래량의 수십 배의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어, 윗꼬리가 좀 길고 그 다음에 양봉을 만들었지만, 예, 그 다음에 갭이 보이시죠? 예, 갭이 보이는데 그 다음날 오늘이 중요하죠. 시가가 어떻습니까? 시가가 떴나요? 아니 마이너스인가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죠. 일에서 마이너스 십일까지 떨어집니다. 예, 비록 거래량은 없지만 어, 힘이 없는, 굉장히 힘이 없는 윗꼬리 아랫꼬리가 달리는 음봉입니다. 내일 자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 단언컨대, 예, 이 종목은 어, 시세가 좀 끝나지 않았나. 많은 분들이 검색하시고 이렇게 큰 희망을 가지고 보실 수 있는데 단기 시세 어, 삼백 퍼센트입니다. 삼백 퍼센트. 거의 단기로 백 퍼센트고 그러면 중기로는 보통 세 배를 가요. 세 배를 먹고 어, 애들을 빠집니다. 세력들은 빠집니다. 빠지고 다시 이까지 내려올 겁니다. 예, 천칠백, 천육백까지 잠깐 내렸다가, 자, 갭은 메꿔야 되겠죠? 갭은 항상 메꿉니다. 메꾸게 되는 어떤 그 습성이 있어요. 예, 그리고 어, 모두 이평선들이, 예, 이십일선 이제 올라오는데, 예, 이제 여기 올라오는데, 아, 바로 내려올 것 같아요. 어, 이평선들은 모이게 되고요. 예, 아마 내일 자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금요일이기도 하고 다음 주 안으로는 아마 이렇게 이쪽까지 내, 갭을 메꾸고 내리고 와서 다시 쌍고점을 찍고 이전과 이천십팔 년 그래, 그래프 보여드렸죠. 같은 맥락으로 만들고 다시 쭉 하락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확, 확언하는 건 아닌데 제 경험에 뭐 빗대어 말하면 어, 코로나 관련주들 중, 예, 처음이죠. 그 모나리자 웰크론, 예, 시세 끝났습니다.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좀 조금 말씀드릴게요. 시세 끝났고 쌍고점을 찍었던 그래프가 있거든요. 끝났고, 아, 그 다음으로 끝나는 게, 예, 혈장치료 관련 테마주, 어, 시세 끝날 것 같습니다. 단기 삼백 퍼센트 먹고 빠질 것 같고요. 예, 그래프 별로 안 좋아요. 예, 칠백이십일 선은 이쪽이죠. 예, 내려오면 진짜 이까지는 내려올 겁니다. 이까지는 아니겠네. 예, 이 정도까지는 천사백, 밑에서부터 두 배, 예, 천사백까지, 천사백 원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그래 칠백이십일 선 잘 뚫어졌어요. 지지받고 올라가죠. 예, 만약 이거 캐치하신 분들은 따라 올라가면 돼요. 수익률 먹고 챙기시면 돼요. 내일도 시가에서 매도. 예, 들고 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단기로 매도권입니다. 아, 보유, 어, 보유는 아닌 것 같고요. 홀딩 전략은 아니고요. 예, 수익 실현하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제가 모나리자 잠깐 봤어요. 네, 참 그래프가 참 안 이쁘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약간 더티한 그래프인데, 아, 보시면 자, 고점 찍죠? 예, 쭉 올렸, 올렸습니다. 음, 삼천오백 원에서 두 배 한 칠천 원 정도 넘어섰네요. 근데 세 배까지 못 가죠. 힘이 없어요. 어, 세 배까지 갔나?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예, 그까지 못 찍었는데 비슷하게 찍었긴 찍었는데 어쨌든 고점 찍고 확, 확 그냥, 그냥 확 떨어지죠. 예, 아주 힘이 없는 종목이에요. 이것도 C급 세력입니다. 똑같은 패턴입니다. 똑같은 점에서 또 찍죠. 예, 예, 이게 맹점입니다. 매도, 매도, 바닥에서, 예, 이전 또 잡으신 분들은 또 매도, 예, 또 쭉 내려오면 여기서 또 마지막 시세를 주네요. 아, 정말 재밌습니다. 예, 여기서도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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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쓰리 고점이죠. 주행랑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올라가겠다? 안 올라가죠. 올라가, 절대 올라갈 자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밑에서 그냥 꼬라박고 또 꼬라박고 또 꼬라박지 않을까요? 예. 일단 갖고 계신 분들은 최대한 시가 이상 매도, 구천 원에서 매도 의견을 드리고, 만약 올라가더라도 그냥, 예, 원망하지 마시고, 예, 이런 종목은 어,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 웰크론도 똑같아요. 네, 웰크론도 자, 이게 비슷한 시점이죠. 그래서 찍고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더라도, 예, 삼 일 이상 상승이 힘들어요. 네, 삼 일 이상 상승이 힘들어요. 긴 양봉 없어요. 네, 꼬리만 길고요. 거래량도 들쑥날쑥하고 별로 그래프가 안 이쁩니다. 네, 칠백이십 나오나? 아, 저 바닥에 있구나. 칠백이십사.
어떤 시세가 분출한 웰크론인데 나쁘지 않은 회사인데, 예, 테마주로 이제 성장을 좀 했고, 예, 시세, 뭐, 시장에 좀, 좀 관심을 받은 종목이에요. 근다, 그런데 지금은 구천 원, 이것도 이, 이 가격대를 벗어나기 힘들 것 같아요. 웰크론하고 좀 비슷한, 아, 모나리자하고 좀 비슷한 가격대네요. 예, 시가 이상 매도 보유 홀딩 전략은 아닙니다. 예, 저는, 어, 비추드리고 싶은 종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씨젠이죠. 어, 씨젠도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예, 요의 주시한 종목인데 역시, 예, 구만 원대 지지했습니다. 맞죠? 구만 원대 지지하고 모든 이평선들이, 자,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전부 정배열 상태죠. 쉽게 내려, 내려오기 힘들어요. 이 선들이 다 그냥 저항선이라 보시면 돼요. 쭉 밑에서 받아 올린다. 그러나 이격이 좀 높죠. 예, 크죠. 커서, 어, 급작스러운 어떤 급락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 일 차, 이 차, 어, 삼 차. 제가 어제 말씀드린 삼 차 파동이 그려지는 아주 좋은 자리인데 조금 음봉과 양봉이 섞여가면서 좀 천천히 올라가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이 종목은 칠백이십 볼게요. 바닥이 있어요. 칠백이십 선에 바닥이 있고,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저점이죠. 네. 음, 이 가격대, 예, 어, 만 구천사백오십 원에 열 배, 십구만 원, 예, 십구만 원 향해, 아, 일단은 달려가지 않을까. 그리고 구만 원에 두 배, 예, 그리고 이전에 지금 물량이 많죠. 여기를 잘 소화해주고 천천히 좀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은, 어, 어, 팔월부터 시작했으니 거의 한 팔, 구 개월 갈 것 같아요. 예, 구 개월째 사, 사, 사월 달인가? 그래서 A급 세력 집단이, 어, 작업을 하고 있는 씨젠입니다. 예, 거의 대장주고요. 어, 어쨌든 많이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 신규 매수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만, 여기서 혹시 물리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워낙 단기로 급등해서 이 부분에서 수익 실현을 하셔도 좋고, 만약 그 이상 급등을 하면 그냥 그 차익을 보시고 빨리 나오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시세는, 씨젠의 시세는, 어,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으나, 어, 사월달 안에 끝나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예, 말씀드립니다. 짧으면 사월달, 길면 오월 초 이쯤에, 어, 단기 시세, 단기도 아니죠. 그냥 테마가 끝날 것 같아요. 예, 코로나 관련주는 끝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치료제죠. 치료제 관련, 네, 테마주, 그리고 백신 관련 주들이 좀 남아있는데, 이후에 그 오월장 이후부터 좀 좀, 예, 시장에 어떤 관심을 많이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지금 씨젠은 진단키트 관련주죠. 자, 마스크, 진단, 진단키트, 그 안에 앞에 뭐 혈장 치료도 다른 것도 많긴 하지만, 그리고 실제 나오는 어, 코로나 아, 치료제, 그 다음 백신 이렇게 이어지면서 어, 순환매하는 테마 장세들이 어, 쭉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가 마무리하고요. 어, 에스맥부터 이제 어, 이, 이전 모나리자 웰크론 짚어드렸고, 그리고 관심 많으신 어, 씨젠까지 오늘 어, 전망을 좀 의견을 드렸습니다. 예, 성공 투자하시고요. 절대 이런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시고 하지 마시고, 예, 보유 종목만 잘 보유하시고요. 네, 그리고 내일 또 어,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플러였습니다.